평타, Q까지 평타, 지금 평타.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그냥 W로. 오케이, 살아가시고 나이스 샷 이거지! <laughs> 잠깐만, top 나서스야? 모델을 왜 버려? 모델 괜찮아. 헐, top 나서스면 개꿀이다 이씨. 어, 말도 안돼, 말도 안돼. 나서스 죽었다 깨어나도 안 지지. 이거 시작 수전에 유화각이야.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빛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산딕입니다. <laughs> 모데 초반 쌉꿀팁. 앞라인 세 개 한 번에 다 먹기. 치지 마라. 에이, 이러면 못 먹잖아. 뽀삐 미드고. 차근차근. 아, 이게 걸려? 게이득의 정복자. 이럴 때 정복자 유지시켜야 되거든요, 계속. Q로. 여기서 개꿀팁! 오래 중 Q만 맞춰도 정복자를 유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정복자를 유지해주면서 싸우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개꿀! 라인 어차피 땡겨지니까 조금 사리겠습니다.
내 손이 때 걸려서 손을 오랜만에 하러 갔거든.
오케이. 그냥 싸우면 안 지거든요.
와, 바로
미니언 있어도. 그냥 두드려 패면서 피 한번 채워주고 정복자 오 스택 유지.
지금 물약 다
이거 한번 때려주고 먹으러 올 때 땡겨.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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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평타. 아! 어리석은 친구가 집에 안 간다고요? 땡겨주면 죽을 텐데요. 어, 잘 가세요. 그렇지. 솔킬 따주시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스무스하다, 스무스하다. 라인을 쭉 당겨주고, 이거는
와, 와 어떻게든지 안 맞으려고 씨.
이제 육 렙이니까 나서스가 조금만 더 나오면 이제 한 원컵 나거든요. 궁 걸면 대포 쳐먹을 때 바로 지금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이렇게 막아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라인도 좋아요. 여기까지만 먹고 집에 갔다 와요. 저 궁 있어도 절대 먼저, 그리고 궁 먼저 쓰는 거 아니에요, 모데카이저는. 평타, 평타, Q까지 평타, 지금 평타.
평타, 평타, 평타 잡고요. 평타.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그냥 어차피 패시브 때문에 다 쫓아가요. 비비면서 W로. 오케이, 살아가시고 나이스 샷! 이거지! <laughs> 어디 감히 까불어. 난 모데카이저야. 어? 요렇게 까다하게 나서스는 조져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 왜 궁을 높게 썼냐면 나서스가 궁을 쓰면 체력 오르고 공격력이 증가나 그러잖아요. 그것 때문에 체력 증가하고 모데카이저로 궁 쓰면 그 체력도 십 퍼센트 뺏어와서 궁을 늦게 씁니다. 핵꿀팁! 궁 쓴 모데카이저. 어? 이거 이거 또 선 넘네. 한 번 더. 레드 있죠? 오케이. 이거 이대로 그냥 또 계속 스노우볼 계속 굴리면 돼요. 계속. 와도 하는 척하고 빼겠죠? 지금 땡겨서 Q 한번 평타. 나이스 개꿀. 요거 지금 쳐서 패시브 발동시키고 지져요. 평타 씹어주시고 평타 Q 한번 더. 까비. 궁 이십 초. 조금만 사리자. 뽀삐 갱화도 또, 또 잡을 수 있거든요, 이거.
아, 이거 하나 끝났으면 쌉이 좀 쌉 위협 되거든요. 하고
거기서 자꾸 뭐해. 모데카이저 제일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근거리 상대로 포탑 밀어넣었을 때
에너지야 말도 맞아
스킬 쓰면서 챔피언 맞춰주고 포탑골도 야금야금 뜯어 쳐먹으면서 보호막 쉴드 보호막 약 채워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계속 이거 이득 보는 거거든요.
핑하지
딱 땡기고 평타 패시브 발동시키고 이쯤에서 집에 갈게요. 헤카림도 전령 이제 다 먹었고 집에 갔다 오겠습니다. top은 집 한번 갔다 오면 이제 무적입니다. 뽑아주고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가야겠다. 풀갑으로 가서 그냥 지금 딱 그냥 반반 정도 가는 상황이고 미드가 카타리나가 너무 잘 커가지고 나중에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 인장 스테가
그냥 카타리나나 카타리나 그냥 물면 될 것 같은데. 뭐 풀피로 채워줘요. 아이 뭐했냐 뭐야. 그냥 갱이 와야 돼.
선생님,
네.
살살 해주십시오.
<laughs> 나서스가 살살 해달래. <laughs>
당신을 해칠 마음은 없습니다.
나이스 샷. 지금 평타 나이스. 까불지 마세요. 여기서 조금 나오면 벨트 쓰고 궁 쓰면 되거든요. 안 나오면.
쏘면은 아, 회선막 아니라.
여기서 저거 막타 칠 때쯤에 벨트 궁 하고 땡깁니다. 아, 위도우를 안 쓰네. 먼저 썼으면 그냥 다이브 쳐서 잡는 건데. 까비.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다른 라인만 조금 받쳐주면 되는데 미드가 조금 힘들어서 미드만 조금 풀리면 게임 끝나겠는데. 계속 땡기면서 이큐 써주면 돼요.
막아.
어차피 나는 보호막 있으니까.
아, 선생님.
왜 자꾸 부르는 거야. <laughs> 피도 못 채우고 오겠네. <laughs> 어우, 그래도 피는 많이 채워왔누. 이거 이깁니다. 안 쫄아도 돼요. 조금씩 빠지면서 정복자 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땡기고 평타 평, 평 벨트 평 이, 평 풀 뺐죠. 아, 근데 다른 라인이 정신 차려!
아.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여러분들 조금만 참아요. 할 수 있어! 제발. 내가 잊고 있었어. 그것은 바로 top은 기도 메타인 것을. 아, 이거 뽀삐 벽공각 때문에 그냥 풀 썼어요. 자, 본 다음에 카타가 잘 컸으니까 조금 조심해주고. 말이 홀리 쉣! 잠깐만, 궁 없는데? 오케이, 궁 돌았어요. 안돼! 오케이. 왜 이렇게 못 맞춰? 바이바이! 잘 가려. <laughs> 이래서 딜탱 모데 가는 거거든요. 개꿀떡이잖아. 그냥 뭐 죽을 생각을 안 하잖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샷! 그렇지, 이제 슬슬 해주지. 제일 큰 카타가 지금 저랑 같이 있잖아요. 어차피 우리 팀은 바론 먹고 개이득이죠. 바론 먹게 이렇게 내두면 됩니다. 나이스. 이제 살짝만 빠질게요. 아무도 안 보이니까.
선홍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살짝 애들 좀 데리고 있어볼까? 바론 있어서 미니언 한 다음에. 왜 이렇게 빨라? 왜? 왜 이렇게 빨라? 오, 쏟아질게, 쏟아질게. 그렇지. 나이스. 뒷포지션들 지켜줍니다. 하하. 아이고, 잘 지켰다. 그렇지, 이거네. 바로 묻혀서 밀어. 대포. 응, 안 맞아요. 대포로 밀어. 대포, 대포. 아, 부숴라, 얘들아. 이렇게 나눠서 운영하면 좋죠. 요대로 그냥 바로 묻혀서 끝났네. 이런 씨. Nice shot bottom. 피해주시고, 이런 거 안 맞죠? 좋아요. 나이스. 어그로 잘 끌었어요. 좋아요. 아, 이것이 모데로 캐리하기다. 모데로 캐리하기야, 모데로 캐리하기. 예, 진짜 어제 존나 잘했어요. 나서스 개발랐지. 이거 영상감 바로 올라가죠. 나이스 개꿀빠. 와, 와. 아, 다이아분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 이렇게 캐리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가 너무 좋아요. <laughs> 아, 다이아분이랑 같이 게임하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돼버리니까 기분이가. 뭐야 임마. 들어와. 들어와. 바깥으로 뺍니다. 야, 근데 저 부시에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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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카타. <laughs> 카타 저거 뭐야? <laughs> 숨어 있었어? <laughs> 손한테 죽었어, 그리고. <laughs> 게임 끝났네요. 소드를 패세요. 나이스 샷. <laughs> 너 아, 이게 뭡니까? 캐리 지르리게 해버렸죠. <laughs>
아, 근데 모데 잘하시네.
아, 이게 뭐, 아, 이거 지금 가차, 아, 이거, 그냥 그래프 두고 가겠어요? 어? 뭐, 정복자 팀 이거 뭐, 뭐 난리 나겠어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laughs>